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하고 아까 막 구상을 하다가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내가 영어를 내가 어떻게 잘하는지, 내가 왜 영어를 잘하는지 얘기를 좀 해볼까? 영어는 일단 그 나라 말을 하는데 가야지 진짜 빠르게 쉽게 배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 내가 막 그 미국에서 공부하고 그런 걸 너무 조장하는 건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이러는 걸까? 그러고서 막 혼자 막 궁정거리다가 그래도 그냥 있는 지금 주변에서 내가 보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그냥 난 수다인데? <laughs> 그래서 내가 무슨 뭐 도의적인 책임을 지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얘기, 내가 경험했던 얘기, 그리고 내가 주변에서 보는 그런 얘기 그냥 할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제가 7살 때인가 그 정도에 이제 대학원을 가시기로 결정을 하시고 미국 유학길에 나서셨죠. 워싱턴 DC 근처 타코마팍 메릴랜드에 살았는데 그때 아버지는 굉장히 이제 힘들게 힘들게 공부를 하셨어요. 뭐 학비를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아르바이트로 주유소에서 기름 넣으시고 그러면서 엄마는 또 미국 가가지고 영어 잘 못하는데 그 가발 가게, 조그만 가게인데도 그냥 그 세일즈맨처럼 그 손님이 오면은 계속 쫓아다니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거기 가가지고 그냥 위에 앉혀놨었어요. 이렇게 <laughs> 굽어보는 거죠. 제가 그 카메라 대신으로 위에 이렇게 앉혀놨었는데, 여하간 어렸을 때 그 국민학교 3, 4학년에 미국에서 제가 학교를 다녔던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죠. 그래서 그때 그 발음, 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었어요. 단어를 많이 알거나 문법이 뭐 유창한 언어를 구사하거나, 그리고 거기서도 영어 잘 못하는 애들 모아놓고 또 보충 수업 했거든요. ELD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거기서 시험 보면은 잘 못했어요. 맨날 옆에 거 이렇게 보다가 선생님한테 <laughs> 들키고. 그래서 잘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발음이 저는 굳어져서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돌아가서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가 이제 80년도 정도인데 초등학교에 영어 붐이 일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제가 풍금의 반주를 하면서 영어 노래를 같이 애들이랑 부르거나 아니면은 영어 수업도 아침 조회 시간에 선생님들 교무 시간 네, 내가 앞에서 좀 뭐 이렇게 sentence를 이렇게 한다든가, 또 중학교 때는 듣기 시험 평가 같은 거 할 때 제가 교무실에서 그걸 이렇게 읽어가지고 문제를 읽어주고 그런 걸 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영어 공부를 저는 진짜로 안 했어요. 모든 영어가 문법적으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러면은 1번, 2번, 3번 읽어보고 이거 3번이 제일 말이 좀 이상해. <laughs> 뭐가 문법적으로 틀린 건지 잘 못 찾아내고 이거는 something's wrong, 이건 doesn't make sense 뭐 이러면서 골라내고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굉장히 다행인 거죠. 그렇게 해서도 졸업을 했으니. 그리고 대학교를 갔을 때는 제가 뭐 맨투맨, 정석 이런 거를 공부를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토플 시험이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토플 책을 맨날 앞에서부터 한 20페이지, 30페이지까지 하고 또 치워놨다가 또 다시 나중에 공부해야지? <laughs> 또 꺼내면은 vocabulary도 A하고 A, B 이렇게 하면은 아브, 뭐 아크 이렇게 뭐 액센트 이런 데까지만 가고 B 이후로는 내가 vocabulary를 공부를 <laughs> 한 적도 없어요. 그럴 정도로 사실은 영어 공부를 사실 굉장히 안 한 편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이 blah blah가 좀 되다 보니까 토익 시험을 잘 보더라고요. 토익을 그때 930점을 맞았나 뭐 시티은행에 다니면서 맨 위에 이제 좀 높은 분들은 외국분들이 좀 계셨거든요. 그리고 모든 공문서가 그때는 다 영어로 되어 있었어요. 이메일이고 서류고 그런 것들이 다 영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그 직장 생활을 하기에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영어를 빨리 치고 빨리 읽고 그런 게 좀 수월했으니까. 조금 그 급이 올라가면 또 다른 사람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가 있는데 이게 다 한국 사람들끼리 회의를 하면 좋은데 가끔 가다가 <laughs> 외국 사람이 들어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모두 영어로 회의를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그럴 때 발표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영어를 좀 잘하는 사람한테 유리했던 그런 환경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한국에서 있었고 우리 애들이 이제 미국에 왔잖아요. 큰애는 만 5살 때까지 한국에서 살았고 여기에 이제 왔는데 오자마자 열흘 후에 학교가 시작인 거예요. 미국은 kindergarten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K 1, 2, 3, 4, 5. 그래서 6년이에요. 그 5학년까지가 그 초등학교인 경우도 있고 어떤 데는 6학년까지인데 한국에서 전혀 영어학원을 보내지 않았거든요. 왜? 내가 옛날에 보니까 그 나라에서 한 2년 살으면 혓바닥에 빠다를 바르고 머리 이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닥 그 영어에 대한 생각은 하나도 안 했어요. 그 대신에 저는 한글나라 선생님을 일찍 좀 오게 해가지고 애를 한글을 깨치게 했었죠. 한글을 많이 읽던 애가 이제 미국에 왔는데 진짜 그야말로 저는 ABCD도 안 가르친 거예요. 만 5살인데 유치원도 다녔어요, 한국에서. 근데 ABCD, EFG를 몰랐거든요. 저는 애를 절대 학교에서 일찍 데리고 오지 않았어요. 학교의 운동장 이 끄트머리에 YMCA 건물이 있거든요. 미국의 공립학교들은 그런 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YMCA가 그 지역 주민을 위한 스포츠 센터를 하는 그런 YMCA도 있지만 학교 운동장 구석에 이렇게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애들이 학교 끝나면 after school, daycare 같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를 거기다 처음부터 집어넣고 처음에는 제가 1년만 있다 돌아갈 거였기 때문에 그래, 영어를 흠뻑 <laughs> 배우고 가라. Kindergarten을 하면서 한 반년 정도 지나면서 이제 선생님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이렇게 수업 중에 얘기하는데 옆에가 뭐라 그러면 이렇게 본다는 거지. 주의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는 조금 걱정을 했어. 근데 그게 주의력이 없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 사람 말도 못 알아듣고 얘 말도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가까운데 <laughs> 이렇게 보게 되는 거지. 그래서 kindergarten을 지났는데 다행히 그 선생님이 자기가 베트남 사람인데 자기가 베트남에서 자기 애들을 데리고 왔을 때 큰애가 2학년이었다는 거예요. 걔도 영어를 하나를 못했다. 근데 어렸을 때는 다 영어를 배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나보러 계속 걱정하지 말아라. 애가 1년을 사실 잘 못 알아듣고 그렇게 지났는데도 나보러 잘하고 있다. <laughs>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그 선생님한테 되게 고마운 게 애를 무시하거나 뭐 그런 사람 거의 없지만 애를 무시하거나 하드 타임을 주거나 좀 애가 힘들어하게끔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고 그냥 이해를 한 거지. 자기 애도 옛날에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1학년 때 정도 되니까 일단 대답도 하고 이렇게 애들이랑 의사소통도 좀 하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1학년 때도 제가 YMCA에다 놓고 거기가 6시까지인데 5시 반에서 6시 사이에 제가 항상 픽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픽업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 부모님이 제가 일을 이제 그때 시작을 했기 때문에 kindergarten 1학년, 2학년 때까지 3년을 YMCA에서 계속 애가 지냈어요. ELD 레벨이 뭐 5, 4, 3, 2, 1이 있든가 그래가지고 5단계가 있어서 그 중간중간에 선생님들이 얘를 테스트를 하고 한 단계씩 올려주고 그러는데 그 선생님, 그 담임 선생님이 얘는 이제 ELD 레벨이 필요 없는 애다. 2학년 끝날 때, 그러니까 3년 만에, 그러니까 교장이 얘가 영어를 처음 배워가지고 지금 3년밖에 안 됐는데 그게 가능하냐 그랬더니 쟤 보라고, 쟤랑 얘기해 보라고, 운동장에서 가장 얘기 많이 하는 애가 애슐리라고. 이제 우리 큰애 경우를 봐서도 그렇지만 그 상황에서 그날 그 말밖에 못하는 경우에는 사실 영어가 늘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계속 한국말을 배웠지만 영어나 한국말이나 필요하면 금방 catch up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국말을 굳이 푸시도 안 했고 또 그렇다고 뭐 영어만 하지도 않았어요. 제가 이제 영어를 애들하고 하기 시작한 거는 사실 사춘기 시기인데 한국말의 단어력이 떨어지고 자기의 사고는 더 복잡해졌을 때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는 한계가 딱 오니까 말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나랑 대화가 없어지는 거야. 물론 할머니 할아버지랑은 점점점 대화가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지가 영어를 하면 내가 영어를 받아서 한국말을 하거나 아니면 나도 영어를 같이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애랑 계속 의사소통을 해왔고요. 지금도 사실 그러고 있고, 그 전에는 보통 이랬거든요. 너 한국말로 안 하면 나 대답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좀 강압적으로 그렇게 해서 성공하신 부모님들도 있어요. 주변에. 한국말 너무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애가 이렇게 한국말 잘해요? 그러면은 저는요, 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애한테 너 꼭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해 이렇게 했다는 거지. 그 애들도 뭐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러겠지만 우리 애는 한국말을 알아듣고 <laughs> 그다음에 말은 잘 못하지만 저번에 작년에 한국에 가가지고 돌아오면서 한국말도 부쩍 늘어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약에 한국말이 필요하면 한국에 잠깐 보내서 뭐 여름 방학이든 뭐 6개월이든 그렇게 공부를 하고 온다면 말이 금방 늘을 수 있을 것이고, 또 한글도 다 까먹었지만 읽는 거를 또 언젠가 읽게 되면 또 금방 읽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미국에 살면서 영어를 안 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어를 해야 되는데, 근데 대한민국에서 사람들이 나중에 대학교를 가고 대학교 졸업해서 직장을 구하고 그리고 나중에 뭐 나이가 들어서까지 살면서 사실 영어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영어 회화를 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고요. 근데 왜 그렇게들 그 영어에 대한 스트레스를 갖고 사는지, 그게 전반적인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아요. 원어민 학원도 가야 되고 뭐 어떤 유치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또 요즘에는 애들이 원한다며요. 제가 다니니까 나도 다녀야 되고 이런 거. 여하간 한국에서의 그 영어에 대한 뭐 갈망이나 그런 중요성 때문에 자녀를 초등학교, 중학교나 그런 어린 시절에 뭐 외국을 방학 때를 갔다 온다든가, 아니면은 뭐 1, 2년 공부를 시키고 싶다든가, 아니면 처음부터 나는 기러기를 해서라도 꼭 외국에서 애들을 뭐 유학을 시키고 싶다, 공부를 시키고 싶다, 그런 분들이 많이 요즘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얘기해서는 미국에서 외국인으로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디 가서 하고, 뭐 LA는 뭐 많다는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제 공부를 시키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인포메이션은 사실 한국에 더 많은 것 같아요. 정보는 한국에 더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보내봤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갑자기 내가 2개월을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그 근처에 내가 돈을 주고 들어갈 만한 학교가 있을까? 그렇게 물어보면 사실 그런 데가 있을까? <laughs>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한국에서 더 많은 정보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렇게 미국에 와서 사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민으로 돼서 영주권 받고 그 다음에 시민권 받고 그런 경우 말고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비자 받아서 오는 경우들이 있죠. H1 비자는 여기 와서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일을 하는 동안에 체류할 수 있도록 H1 비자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E2 비자는 한국에 있는 재산을 갖고 와서 여기서 사업체를 사가지고 고용을 창출하고 그 다음에 나라에 세금을 내고 그렇게 하면서 자녀들을 여기서 키울 수 있게끔 해주는 E2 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유학 비자가 있죠. 내가 여기 와서 공부를 하면서 내 애가 있으면 걔네들은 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외에 사실은 여행 비자로 와가지고 미국에서 학교를 다닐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많이들 그렇게들 하시죠. 왜냐면 쫓아다니면서 체크는 안 하니까. 맨 처음부터 저는 자녀의 교육 때문에 미국에 온 케이스는 아니라고 누누이 <laughs> 생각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13년이 지났군요. 애가 대학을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우리 애들한테는 참 좋은 환경에서 애들이 공부를 했구나, 그런 걸 알 수 있는데, 뭐 사실 미국에서도 제가 요만큼 이런 동네에서 여기에 그 국민학교가 있고 저기에 중학교가 있고 저기에 고등학교가 있는 그렇게 뭐 지리적으로 그런 동네에서 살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계속 이 동네에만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맹모 삼천지교라고 <laughs> 여기서도 이사를 다니면서 학교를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참 사는 게 다 가지가지예요. 제가 외국에 나가서 영어를 배워라 그렇게 조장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영어라는 거는 그 나라에 <laughs> 그 나라 말을 하는 사람들 그 안에 푹 빠져가지고 한 2년만 살면 이게 쑥 배워지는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방학 때 친척집에 오는 경우에도 제가 꼭 얘기를 해요. 걔를 일찍 데리고 나오지 마라. 거기에 뒀으면 애프터 스쿨, 뭐 daycare 이런 데다 좀 넣어가지고 애를 장시간 미국 애들이랑 같이 놀게끔 해가지고 해야지, 형제가 들어가는 경우가 제일 나빠요. 걔네들은 처음에 못 알아들으니까 자꾸 저쪽에서 지네 둘이 모이는 거야. 그럼 영어가 안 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안 늘어가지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제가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 어? 영어 발음이 좀 다르네요. 어떻게 영어를 잘하세요? 라든가 영어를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뭐 그런 얘기를 좀 질문을 받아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제가 이렇게 영어를 잘한다기보다는 발음이 다른 거죠. 그래서 제 발음은 굳이 제가 굴리려고 하는 그런 발음도 아니고, 굳이 저는 그렇다고 된소리를 내려고 뭐 wet and wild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제가 어렸을 때부터 했던 그 발음대로 이제 영어를 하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도 너는 그렇게 액센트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커가지고 오신 분들, 그리고 여기서 뭐 대학부터 다녔다든가 아니면 어린애들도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와가지고 한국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이렇게 크면은 발음이 끝까지 그 발음으로 가더라고요. 여기 LA에서는 코리아타운 발음이라는 게 또 있어요. 영어 발음이 조금 틀려요. 저희 애들은 이제 미국 동네에서 살면서 미국 애들이랑만 지냈기 때문에 좀 그 영어 발음의 한국 액센트랄까 그런 거가 없는 편이고요. 아침부터 밤까지 그 <laughs> 말만 들리는 그 상황일 때 가장 제대로 잘 빨리 배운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사실은 뭐 누구한테나 접근하기 쉬운 그런 방법은 아니죠. 근데 저는 그렇게 배웠고 우리 애들도 그렇게 영어를 배웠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영어를 어떻게 배웠냐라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은 제가 그런 수다를 한번 떨어봤습니다. 오늘이 4월 13일인데 세포라 세일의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근데 그거를 챙길 새가 없이 뭐 장례식이 있었고, 여기에 고모님 와서 제 방에 계셨고, 또 고모님을 사촌 언니 집에 데려다 드리느라고 제가 샌프란시스코를 갔다가 다시 왔고, <laughs> 또 어제는 작은 아버지가 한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아울렛 모시고 돌아다니고 어제 아침부터 밤까지 이렇게 같이 지내고, 그래서 <laughs> 오늘은 사실 아침에 침대에서 못 일어나겠는 거 있죠. 이게 계속 이렇게 긴장의 연속이 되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를 찍거나 블로그를 하거나 그런 것들은 사실 좀 못했어요. 블로그도 이틀, 연 이틀 못하고 지나가기도 하고. 근데 이제 조금씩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 같고, 이제 내일 또 작은 아버지가 여기 와서 주무시고 공항 모셔다 드리면 다음 주부터는 제 생활 패턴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조금 뭐 친척들도 별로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친척들 같이 모이면서 뭐 옛날 얘기도 하고 누구 얘기도 하고 딴 사람 얘기도 하고 뭐 너랑 나랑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얘기가 막 있잖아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런 얘기를 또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사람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남의 얘기 텔레비전에서 보고 드라마를 보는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한 40 몇 년을 봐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인데 이 사람은 결국 이렇게 살고 있고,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인데 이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고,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수다 해보기로 해요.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